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 기술 돋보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6년 혁신 산업 트렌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입니다. AI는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며 기업들의 AI 도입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성형 AI는 생산성을 혁신하며 기업 운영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특정 산업에 특화된 생성형 AI 플랫폼이 주류가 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클린 에너지 투자 규모가 증가하고 있으며 탄소 포집 기술과 에너지 최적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운영은 이제 비즈니스의 필수 요소입니다. 사이버 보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이버 보안은 단기적인 글로벌 리스크 중 하나로 평가되며 AI 기반 위협 탐지 시스템과 제로 트러스트 보안 모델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는 안정적인 성장이 예상되지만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변동성이 큰 경제 상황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노동력 또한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동화와 하이브리드 모델이 업무 환경을 재편하고 있으며 AI로 인해 새로운 역할이 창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더스트리 4.0에서 5.0으로의 전환도 주목해야 합니다. 인간 마이너스 기술 협업 및 스마트 시스템이 중요해지고 있으며 스마트 제조 및 IIoT 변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파괴적 혁신 기술로는 양자 컴퓨팅과 공간 컴퓨팅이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금융, 물류, 제약 분야에서 초기 상업적 활용 사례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며 공간 컴퓨팅은 협업 및 생산성을 재정의할 것입니다. 정부 정책과의 연계성도 중요합니다. 주요 전략 산업은 정부 정책과 긴밀하게 연계되어 정책 주도형 성장이 강조될 것입니다. 기업은 정부 정책 방향과 투자, R&D, 사업 포트폴리오 간의 정합성을 높여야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CES 2026에서는 헬스테크, 개방형 생태계, 로봇, 자율주행, 에너지가 핵심 키워드로 부상했습니다. 이 외에도 디지털 트윈, 적층 제조, 개인정보 보호 강화 컴퓨팅, 공급망 인텔리전스, 바이오 혁신, AI 기반 사이버 보안 등이 주목할 만한 기술 트렌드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에는 AI가 산업 전반을 주도하고 지속 가능한 기술과 사이버 보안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기업들은 정부 정책과의 연계성을 강화하고 혁신적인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경쟁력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미래 기술 돋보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